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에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준령 만날 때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8월 27일 수요일 새벽 묵상에 나오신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며 하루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39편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나를 샅샅이 살펴보셨으니 나를 환히 알고 계십니다. 내가 앉아 있거나 서 있거나 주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멀리서도 내 생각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길을 가거나 누워 있거나 주님께서는 다 살피고 계시니 내 모든 행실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주께 혀를 놀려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주님께서는 내가 하려는 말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나의 앞뒤를 두루 감싸주시고 내게 주님의 손을 얹어 주셨습니다. 이 깨달음이 내게는 너무 놀랍고 너무 높아서 내가 감히 측량할 수조차 없습니다. 내가 주님의 영을 피해서 어디로 가며 주님의 얼굴을 피해서 어디로 도망치겠습니까? 내가 하늘로 올라가더라도 주님께서는 거기에 계시고 스올에다 내 자리를 펴더라도 주님은 거기에도 계십니다. 내가 저 동녘 너머로 날아가거나 바다끝 서쪽으로 가서 거기에 머무를지라도 거기에서도 주님의 손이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힘있게 붙들어 주십니다. 내가 말하기를 아, 어둠이 와락 나에게 달려들어서 나를 비추던 빛이 밤처럼 되어라 해도 주님 앞에서는 어둠도 어둠이 아니며 밤도 대낮처럼 밝으니 주님 앞에서는 어둠과 빛이 같습니다. 아멘. 여러분, 혹시 이런 말씀을 들어보셨습니까? 사람이 누군가를 더 잘 알게 되면 싫어지게 되고 진짜 알면 긍휼히 여기게 된다. 제가 말씀을 묵상하다가 지은 문구입니다. 그런데 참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부부관계를 생각해 보십시다. 처음에 만나서 설레이고 멋지고 예쁘고 너무 좋았던 두 사람. 그렇게 결혼을 하고 함께 지내면서 시간을 보내는데 시간을 지나면서 서로 함께 살면서 알면 알수록 나와 다른 부분이 보이게 되죠. 실망스러운 부분도 이제 알게 됩니다. 좋았던 모습뿐만 아니라 좋지 않는 모습들도 알아가게 되죠.
문제는 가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아, 그 사람이 원래 그런 사람이었구나라는 걸 깨달아질 때입니다. 그의 이런저런 모습을 알면 알수록 좋았던 것도 있지만 낯설고 힘들고 실망스러운 마음이 커지고, 그렇게 누군가를 속속들이 안다라는 것은 실은 좀 그 사람을 싫어하게 하는 힘든 그런 마음도 갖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그런 부부가 10년, 20년, 30년, 40년 함께 살다 보면 이제 그 사람을 진짜로 참으로 알게 됩니다. 그의 좋은 면만이 아니라 그의 싫었던 모습도 그 이유를, 그 모습을 더 잘 이해하게 됩니다. 그의 한계도 알고 그의 약함도 알고 때론 그의 상처도 알게 되겠죠. 이때 아는 것은 그저 안다라는 것보다 이해하게 되었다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의 모습들을 이해하게 되었고 용납하게 되었고 그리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갖게 된 것이죠. 사람을 참으로 알게 되면 우리의 마음속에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저를 잘 아십니다 라는 고백으로 시작합니다. 그것도 나를 샅샅이 아신다고. 앉는 것, 서는 것, 생각하는 것, 길을 가거나 누워 있거나. 여러분, 이 말은 하나님께서 다윗이 어떤 대단하고 중요한 일을 하시는 것만 아는 것이 아니라, 또는 큰 죄악을 저질렀을 때 그 죄악만 아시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도 의식하지 못하는 일들 앉고 일어서고 길에 걷고 또 누워 자는 것, 그것까지 다 아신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샅샅이 아시는 하나님이란 뜻이겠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윗의 마음속에 있는 그 믿음도 아시고 그의 간구도 아시고 간절함도 아시는 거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겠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절망도 아세요. 아픔도 아시고 외로움도 아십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믿음 없음도 아세요. 혼란스러워하는 것도 아시고 욕심내는 마음도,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도, 내 안에 죄악된 악한 생각을 품고 있었던 것도 다 아십니다.
3절에 하나님께서 내 모든 행실을 아신다라고 고백할 때 바로 이 행실이라는 단어가 그런 겁니다. 겉으로 드러난 행동의 결과만 아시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 그렇게 행동한 이유, 또 그렇게 살아가는 모든 방식이나 습관이나 행동 양식, 그렇게 다윗이 행하는 모든 것을 그 마음의 길까지 다 주님이 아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모든 모습들을 다 아시면서 다윗은 고백하기를 하나님이 그런데 나에게 실망하거나 싫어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선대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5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주님께서 나의 앞뒤를 두루 감싸주시고 내게 주님의 손을 얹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이 참으로 은혜가 됩니다. 주님이 다윗의 앞뒤를 두루 감싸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앞뒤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방향이겠죠. 그의 모든 길들이겠죠. 잘 나가는 방향이나 길들 뿐만 아니라 그가 도망가는 방향, 잘못된 길, 그가 힘있게 행할 때나 힘이 없을 때나, 믿음으로 잘 행할 때나 아니면 죄악된 마음으로 거꾸로 반대로 뒤로 행하는 것까지도 실은 다 포함하는 거예요. 앞뒤를 두루 감싸셨다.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순종하며 앞으로 달려갈 때뿐만 아니라 죄악된 마음으로, 의심된 마음으로 불순종하고 되돌아가며 악을 행하는 때조차도 하나님이 두루 감싸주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하나님 행하실까요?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을, 그리고 우리를 정말 아시기 때문에, 참으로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긍휼히 여기시는 겁니다. 긍휼, 헤세드, 이것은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말씀에 보면 다윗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은 그애가 행하는 앞뒤로 행하는 길들만 지키신 것이 아니었죠. 다윗이라는 그 사람 그 자체에, 그 존재에게 당신의 손을 얹어 주셨다라고 5절에 다윗이 고백했죠. 여러분, 손을 얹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손을 다윗 위에 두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 손을 두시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의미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엇보다 손을 얹었다라는 것은 주인이 종에게 그렇게 손을 얹으면서 그의 주인됨을, 그 권위를 행사하는 모습을 나타내는 겁니다. 예, 다윗이 잘할 때, 자랑스러울 때뿐만이 아니라 그가 약하고 때로는 악하고 잘못 행할 때까지 다 포함해서 너는 나의 종이야, 나의 백성이야 라는 것을 한 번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 손을 얹어 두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당신의 권능과 주권 아래 두시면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자신의 은혜로운 때뿐만이 아니라 심지어 자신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떠나갔을 때조차도 하나님은 당신의 손을 거두신 적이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읽은 것처럼 다윗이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대적하고 일부러 피해서 도망가려 했던 그런 모습, 아마 그랬던 적이 다윗에게도 아마 있었던 것 같아요. 참 놀랍죠. 8절과 9절에 보면 일부러 주님에게부터 최대한 멀어지려고 동쪽 끝으로 서쪽 끝으로 새벽부터 일어나 부지런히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가려고 했던 모습을 그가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때로 우리가 실제로 그렇게 하지 못해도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치고 싶을 때가 있은 적이 있는가요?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의 의식은 믿음이라는 생각을 하지만 더 깊은 마음속에 괜시리 도망치고 싶은 때가 있지요. 아직 나는 하나님을 잘 모르겠고 그 길도 잘 모르겠고 어떻게 그 길을 쫓아갈 수 있을지 자신도 없고 부담스럽고 때로는 하고 싶지도 않고 잘 안 될 것 같은데라는, 그런데도 해야 되는가 이런 생각들이 깊어지고 고민스러울 때 부담도 들고 그러다 보면 이내 다 접어두고 도망가고 싶을 때도 있겠지요. 그렇게 도망가서는 뒤도 돌아보지도 않고 하나님 쪽은 아예 쳐다보지도 않고 그렇게 고집 피우듯이 오히려 어둠에 머물고 어둠의 길을 쫓아가고 서성이면서 그 어둠 속에 머물기도 했다. 다윗이 고백하고 있어요. 8절에 보면 스올, 그 지옥에까지 스스로가 내려가서 거기에 스스로가 자리를 펴고 거기 누워버린 거죠. 그런데 여러분, 나를 아시는 다윗을 하나님 아시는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10절을 봅시다. 10절에 보면 거기에서도 주님의 손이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힘있게 붙들어 주십니다. 예, 실망스러워 조금만 도와줄 거야 그런 게 아니라 거기서도 힘있게 붙들어 주시는 여전하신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십니다. 나는 스스로 그 빛을 거부하고 아예 어둠이 나를 덮어버리도록 나를 완전히 포기하듯이 나는 나를 던졌는데 나를 아시는 주님은 그 어둠 속에서도 나를 너무나 선명하게 보시는 거죠. 11절, 12절 말씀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아, 어둠이 와락 나에게 달려들어서 나를 비추던 빛이 밤처럼 되어라 해도 주님 앞에서는 어둠도 어둠이 아니며 밤도 대낮처럼 밝으니 주님 앞에서는 어둠과 빛이 다 같습니다. 주님은 얼마나 나를 잘 아시는지 그 짙은 어둠 속에서도 주님은 나를 너무 선명히 보신다는 겁니다. 주님께는 내가 가려지지가 않습니다. 그 무엇으로부터도. 여러분, 주님이 보시고자 하면 그 무엇도 가릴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그러하기 때문에 시력의 문제가 아니란 것을 알게 됩니다. 시력의 문제가 아니라 그 어둠과 악에서도 나를 보시고자 하시는, 선명히 여전히 바라보고 계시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주님의 긍휼하심이고 사랑입니다. 나를 긍휼히 여기심입니다. 나를 너무나 안타깝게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나를 아시는 하나님, 나를 진짜 참으로 아시는 하나님, 그 어떤 죄악과 어둠에서도 나를 가장 선명하게 보시고 나와 여전히 함께하고 계시며 거기에서도 당신의 손으로 이끄시는 하나님, 그리고 한 번도 내 위에 얹으신 손을 거두신 적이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여러분 삶에 어떤 구름이, 짙은 어둠이 끼어 있습니까? 걱정과 근심의 구름인지, 또는 실패와 좌절의 구름인지, 아니면은 슬픔의 구름인지, 아니면은 야망과 욕심의 구름에 쌓여 있거나 혹여 이미 죄악의 구덩이에 파묻혀 있는 듯 하십니까? 기억하십시오. 주님께는 어둠도 어둠이 아니며 밤에도 낮과 같이 우리를 비추시고 찾아오시며 거기에서도 주님이 함께 하시고 거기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나의 약함을 다시 정직하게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더 이상 이제 그 어둠에 머물러 있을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네, 주님, 더 이상 이 어둠과 근심과 슬픔과 죄악에 둘러싸여 있지 않겠습니다. 주님이 여기에도 계시니 주님의 손 붙잡고 이제 가겠습니다. 그렇게 나를 진정으로 아시는 하나님과 또다시 그 손 붙잡고 동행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기에서도 그 어둠과 눈물과 슬픔과 불안함과 혼란과 염려에서도 거기서도 주님이 함께 하시며 거기에서도 주님의 손을 내게 얹어 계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어둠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내 안에 어둠과 슬픔과 아픔을 주님께 내려놓아 주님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